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십 대 중반의 직장인이자 한 가정의 아내입니다. 저에게는 나이 터울이 십 년 나는 여동생이 하나 있어요. 올해로 스물넷. 얼굴도 참 예쁘고 성격도 둥글둥글하니 마음 씀씀이도 무척 고와요. 수능 성적이 전국 상위 이 퍼센트에 들었을 정도로 공부까지 잘하는 엄친아랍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좋은 유전자란 유전자는 다 물려받은 덕분이죠. 저는 동생을 너무 사랑하는 동생 바보예요. 부모님께서 일찍 돌아가셨던 탓에 두 자매가 서로 의지하며 자랐고 언니인 저는 동생을 거의 딸처럼 키웠기 때문입니다. 뭐 굳이 그런 이유 아니어도 어딜 가든 사랑받을 동생이기는 하지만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 동생이 딱 스무 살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수업을 듣고 있던 시절이었죠. 당시 저는 사내 연애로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동생도 성인이 되었고 대학교까지 들어갔겠다. 이제 새 가정을 꾸려도 되겠다는 생각에서였어요. 결혼식 전날 동생은 저를 부둥켜 안고 펑펑 울더군요. 딸 자식 멀리 시집 보내는 친정 부모의 눈물처럼요. 언니한테 시집살이 같은 거 막 시키고 그러면 어떡하지? 이상한 사람들이면 어떡해? 걱정은? 나 언니야. 너 키워낸 네 언니. 시집살이 누가 얌전히 당해준대? 아니 아니 그래도 혹시나 정말 아주 아주 만약에 이상한 사람들이면. 언니 그렇게 못 믿어? 하긴 언니가 가만히 당하고 있을 사람은 아니지. 암튼 행복해야 돼. 알지? 너도 그만 좀 울어. 언니 어디 안 가. 결혼해도 평생 네 언니 해줄 거야. 그니까 힘든 일 있거나 어려운 일 있으면 숨기지 말고 다 얘기해. 언니가 지켜줄게. 엄마 아빠처럼. 그렇게 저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신혼방은 시댁에 차렸어요. 동생이 대학 졸업할 때까지 등록금은 저와 남편이 책임지기로 했고 그래서 돈을 아껴야 했거든요. 시댁은 시어머님, 시아주버님, 남편 이렇게 세 식구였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아주 평범한 집안이었죠. 문제는 시아주버님이었어요. 시아주버님은 통신사 직원이었고 남편과는 저와 동생 차이처럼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관계였어요.
그때 남편이 삼십 대 초반, 시아주버님이 오십 대 초반이었으니까요. 사실 오십 대 초반이라는 나이를 듣고 조금 놀랐어요. 전 최소한 오십 대 중반은 넘겼으려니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시아주버님은 심지어 여자를 한 번도 못 만나본 노총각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러하니 남편과 시어머니는 늘 시아주버님 걱정이었어요. 특히나 시어머니는 아주버님에게 혹시나 결혼 상대라도 생긴다면 유산을 미리 떼어주는 것도 모자라서 땡빛을 내서라도 결혼 준비 단단히 챙겨주겠다는 작정까지 하고 계셨습니다. 저도 두고 보기만 할 수는 없었어요. 일찍이 돌아가신 친정 부모님의 가르침이 떠올랐어요. 가족의 어려움은 가족이 힘을 합쳐야 한다. 결혼했으니 저도 시댁의 가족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직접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 있잖아 여보, 내가 선자리라도 한번 마련해볼까? 왜, 어디 좋은 사람이라도 있어? 잘 알아봐야지. 맨날 걱정만 하는 어머니 보는 것도 짠하고 해서. 혹시 재혼자리 생각해? 무슨, 아주버님이 나이는 있어도 초혼인데 함부로 재혼자리 들이밀면 실례지. 하, 글쎄. 마음은 고마운데 잘못되면 괜히 자기만 양쪽에서 난처해질까 싶어서. 맨날 걱정만 하지 말고 일단 한번 알아보자. 좋은 인연 있을 거야. 찾아볼게 내가. 마음을 맞춘 저와 남편은 그날로 시아주버님에게 좋은 인연이 되어줄 분을 찾아 나섰죠. 친구의 친척, 직장 선배의 지인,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 등 저와 남편의 인맥이 닿는 만큼 최선을 다해 알아보았고 상대방에게 신뢰가 되지 않는 선에서 그분이 좋은 사람인지를 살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선자리를 두 손 들고 환영할 줄로만 알았던 시어머니의 반응이 영 뜨뜻미지근한 거 있죠. 혹시 따로 정해둔 인연이라도 있나 싶었어요. 만약 그렇다면 저와 남편이 추진하고 있는 선자리가 크게 불쾌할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여쭈어 보았더니 딱히 뭐 그다지 하는 뜨뜻미지근한 대답과 함께 묘하게 기대에 찬 시선만 돌아왔어요. 시어머니의 뜨뜻미지근한 대답과 영문 모를 기대에 찬 시선에 저희 부부는 갈피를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걱정과 고민을 거듭하다가 아주버님에게 물어봤어요. 선자리를 만들면 나갈 의향이 있냐고요. 그러자 아주버님은 기다렸다는 듯 함박웃음을 지으며 나가겠다고 대답했어요. 시아주버님도 시어머니의 기대와 똑같이 시선을 저희 부부에게 보내더군요.
그때 그 기대가 무엇인지 미처 몰랐던 저와 남편은 준비해둔 선자리들을 예정대로 진행했어요. 그런데 혹시 상대분들이 다들 마음에 들지 않으셨나요? 재수 씨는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 보죠? 아니요, 보면 알겠어요. 처음에 한두 번은 말도 없이 커피만 마시다가 일어났다고 하고 지난주랑 오늘은 펑크까지 냈으니까요. 그래서요. 그분들 어디가 어때서 인연이 되기에 부족했는지를 알려주셔야 저희가 다음 준비를 해드릴 수 있잖아요. 나이가 너무 많아요. 네? 요즘 남자 나이 오십이면 한창입니다. 여자 나이 오십이면 쉬어 터진 찬밥이고. 혹시 그 말을 상대방 앞에서 하신 건 아니죠? 했는데요. 안 됩니까? 하, 실망입니다. 이런 분인 줄은 몰랐네요. 알았으면 선자리 안 만들었죠. 황당했어요. 상대방 여성분들께 하나하나 연락을 드려 시아주버님의 무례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를 전했어요. 그분들께서는 저희가 무슨 잘못이냐며 용서해 주셨지만 용서를 받으면서도 죄송하고 면목이 없더라고요. 특히나 여자 나이 오십 어쩌고 했던 시아주버님의 말은 화가 참 많이 났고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부부의 체면 때문이 아니에요. 남자 여자를 다 떠나서 사람이 사람에게 쉬어 터진 찬밥 어쩌고 하는 건 되게 몹쓸 짓이니까 화가 난 거죠. 고민하던 저와 남편은 시아주버님의 인연 찾기를 완전히 그만두었어요. 더는 누구도 소개를 시켜줄 엄두가 나지 않더라고요. 행여 선자리가 잘 되어 결혼을 한다고 쳐도 결혼 다음이 더 걱정이었고요. 여성에 대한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시아주버님과 이어주었다는 건 하나만으로도 저와 남편은 이미 큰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기 때문이었어요. 저와 남편이 선자리 만들기를 그만두거나 말거나 시아주버님은 자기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도 모르는 주제에 저희 부부를 향해 자꾸만 기대에 찬 시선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저와 남편은 솔직하게 다 얘기했어요. 지금 그 마음가짐으로는 더는 선자리를 찾아줄 수가 없다고요. 시아주버님은 기가 팍 죽어 방으로 들어가 버렸고 그러기가 무섭게 시어머니가 저에게 한 소리 하더군요. 예, 넌 한솥밥 먹는다는 애가 그렇게 눈치가 없니? 눈치요? 무슨 눈치요? 시아주버님 되는 사람이 왜 퇴짜를 놨는지, 진짜 바라는 게 무언지 그렇게 모르겠어? 진짜 바라는 거요? 젊은 여자 말씀하시는 건가요, 지금? 젊기만 하다고 다 되는 거야?
그럼 젊고 예쁘기까지 한 여자요? 그거 되게 많이 잘못 생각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어머님, 솔직히 시아주버님 동년배 중에서도 좋은 분 만나기 쉽지가 않은데 젊고 예쁜 여자라뇨. 욕심이죠. 그리고 여자 나이 오십이면 쉬어 터진 찬밥이다. 그런 몹쓸 말이 세상에 어딨나요? 답답하기는 에이. 그렇게 다툼의 며칠이 흘러갔습니다. 시어머니가 자꾸만 눈치 없다는 핍박을 던졌지만 저는 굴하지 않았어요. 눈치가 없는 게 아니라 아주버님의 가치관이 잘못된 탓이라며 당당히 맞섰어요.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함부로 인연을 소개해 줄 수가 없겠다고 딱 잘라버렸죠. 그러거나 말거나 시어머니의 핍박은 계속되었고 시아주버님도 수시로 뭔가 기대에 찬 눈빛을 계속 보내왔어요. 저와 남편이 아무리 더 이상의 선자리는 없다고 완강하게 잡아떼어왔자 아주버님의 기대에 찬 눈빛은 그치지를 않더군요. 아주버님은 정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며 이상한 자신감을 보이면서도 계속 기대에 찬 눈빛을 보냈어요. 왠지 느낌이 이상했어요. 그런 아주버님에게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주 늦은 밤중에 동생이 저를 집 밖으로 불러내었어요. 좀처럼 그런 일이 없었던 아이였는데 무슨 일이 생겼구나 싶었어요. 걱정되는 마음에 급히 나가보니 동생이 저를 마주하자마자 펑펑 울어버리더라고요. 저는 일단 동생이 마음껏 울도록 울고 싶은 만큼 다 울 때까지 걱정을 꾹 누르며 기다렸죠. 한참을 울던 동생은 또 한참을 망설이다가 어렵게 이야기를 꺼냈어요. 나 오늘 어디 갔다 왔는 줄 알아? 선자리. 술 마셨니? 취했어? 술은 입에도 안 대는 거 알면서. 그럼 진짜라고? 너 나이가 몇인데 소개팅도 아니고 선을. 그 있잖아, 언니. 딱 보니까 원해서 나갔던 것도 아닌 것 같고. 누구니? 어떤 미친놈이 보냈어? 너네 교수? 넌 또 그걸 나가란다고 나가니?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언니네 시어머니가 자꾸 나가라고 좋은 사람이라고 들볶는데. 순간 제 머릿속에 불길한 무언가가 떠올랐습니다. 제발 아니기를 바랐어요. 설마설마 했죠. 선자리에 언니네 시아주버님이 나왔더라. 짜증나.
뒤통수를 얻어맞은 느낌이었어요. 아니, 세상이 무너져 내렸어요. 하지만 일단 그 자리에서는 정신을 붙들어야만 했죠. 제가 동생에게는 엄마 아빠 대신이니까요. 동생을 지켜줄 가족이라고는 이 세상에 딱 하나, 저밖에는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동생부터 다독였어요. 그 어리고 여린 것이 얼마나 놀랐던지 온몸이 너무 차더라고요. 차라리 미쳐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죠. 곧 남편이 도착했고 동생은 저희 부부에게 그간 모든 일들을 들려주었어요. 아니 글쎄 시어머니라는 인간이 저희 부부의 상견례 날부터 몰래몰래 동생에게 연락을 했다더군요. 처음에는 평범한 안부 인사 정도였답니다. 동생도 부모를 일찍 여인 자신을 향한 어른의 호의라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호의가 아니었던 거죠. 시어머니는 동생에게 남자 이야기를 자꾸만 물었더라고요. 사귀는 남자 있냐? 이상형은 어떻게 되냐? 하는 말들로부터 시작해서 급기야는 사랑에는 나이도 국경도 없는 거다. 혹시 남자 경험은 있냐? 따위의 사랑 같지도 않은 속내를 노골적으로 드러내었어요. 쉽게 말해서 내 큰아들이 널 좋아하니 만나볼 생각 없냐는 소리였죠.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주었어요. 시어머니와 시아주버님이 저와 남편에게 보냈던 기대의 시선, 늙은 쓰레기 주제에 감히 내 동생을 향해 품었던 흉악한 욕심. 이어지는 동생의 말이 저의 가슴을 더 아프게 했어요. 동생이 왜 그딴 말들을 들으면서도 참았냐면요. 제 걱정 때문이래요. 행여 동생 자신이 시어머니에게 밉보이기라도 하면 그걸 핑계로 저에게 못된 시집살이라도 겪게 하지는 않을까. 그것이 두려웠답니다. 두려워서 숨기고 참을 수밖에 없었답니다. 아무리 그래도 시아주머님과의 선자리는 동생 스스로도 역겨웠던 거죠. 그래서 저에게 도움을 청했던 거고요. 언니가 하는 말 잘 들어. 너랑 제일 친한 친구 있지? 우리 집에 맨날 와서 놀던 애들. 걔들은 왜? 당장 경찰에 신고하고 싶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죄 따지기도 힘들 것 같고 또 너도 부담스러워할 것 같고 일단 걔들한테 다 얘기해. 네 잘못 하나도 없으니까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리고 같이 여행 좀 가 있어. 형부가 보내줄 거야. 해외든 어디든. 다음은? 언니는 뭐 어쩌려고. 그러다 그 사람들이 언니한테 해코지라도 하면 어떡해.
결혼식 전날에 했던 얘기 벌써 까먹었니? 네 언니 계속할 거야. 내가 지켜줄 거야. 언니도 되지만 엄마 아빠 대신이기도 하니까. 동생을 그 흉악한 인간들로부터 떼어놓는 것이 급선무였죠. 급한 대로 남편을 동생에게 붙여주었어요. 휴대폰 번호도 바꿔주고 동생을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보내놓은 다음에 쓰레기 모자 몰래 동생이 머물 거처까지 마련해놓고 돌아오라는 신신당부를 해가면서요. 그러고는 그 길로 저 혼자 시댁에 쳐들어갔습니다. 쓰레기 같은 모자도 사태를 대충 짐작하고 있던 모양이죠. 차갑게 굳은 저의 얼굴을 마주하기가 무섭게 도망치듯 방으로 들어가 버리려 했습니다. 저는 그런 그들에게 소리쳤죠. 이래서 젊고 예쁜 여자 찾았구나. 남의 집 갓 스무 살짜리 동생이 탐나서? 그래도 내가 시어머니인데 반말은 좀 심하구나? 이 상황에 무슨 말을 못할까? 더 개같은 말도 듣고 왔는데. 개같은 말일 것까지는 없지 않니? 까놓고 사돈처녀는 여자고 우리 큰아들은 남잔데 마음 맞으면 한 이불 덮고 살 수도 있고 그러는 거지. 왜 법적으로다가도 겹사돈이라는 게 있다더만. 뭐? 겹사돈? 그건 지들끼리 사랑할 때나 얘기고. 기왕 이렇게 된 거 너도 받아들여라. 손주 계획은 대학 졸업할 때까지 미루라고 당부할 테니. 닥쳐 좀. 나이 오십짜리 쉬어 터진 찬밥 찌끄레기를 어디다 들이대? 꼴에 썩은 냄새 풀풀 풍기는 주제도 모르고 감히 누구한테? 나도 결정하기 쉽지 않았다. 그런데 어쩌겠니? 이게 다 부모 마음인 것을. 누가 누구 마음대로 뭘 결정했다는 건지 모르겠고 이거 하나만 똑바로 알아도. 그런 걸 사람들은 보통 정신 이상이라고 그래. 부모가 아니라 미친 사람이라 그런다고. 말을 마친 저는 시아주버님, 아니 나이 오십 살 처먹고 쓰레기로 늙은 장병구 씨에게 딱 한마디 했어요. 야, 장병구, 길게 말할 가치도 없다 넌. 더러운 새끼. 저는 그 길로 짐을 챙겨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다시는 그 쓰레기 모자와 상종도 하지 않을 작정이었죠. 남편도 저의 편이었습니다. 제가 한바탕 쑤시고 떠난 뒤에 시댁을 찾아가 남편이 또 한 번 뒤집어 놓았고 의자를 확정지었죠. 제가 동생을 지키기 위해 부탁했던 임무들도 모두 완수해 주었고요. 그런 저희의 경고가 먹혀서일까요? 쓰레기 모자는 한동안 잠잠했습니다. 동생이 여행에서 돌아온 뒤로도 이상한 조짐은 없었어요. 그렇게 사건은 마무리되는 줄 알았죠. 하지만 쓰레기 모자는 더러운 심성을 끝내 버리지 못했어요. 시작은 시모였어요.
동생의 학교를 수시로 찾아오기 시작했다더군요. 동생의 친구들이 시모를 쫓아내봤자 며칠 뒤면 천연덕스럽게 다시 나타났습니다. 신고도 해보았지만 경찰도 뾰족한 수가 없는 모양이더라고요. 시모가 동생에게 직접 해코지를 한 적이 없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이해해요. 쓰레기 모자의 흉악한 행동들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듣던 날, 저 또한 경찰들도 처벌까지 이끌고 가기는 힘들 것이라고 예상했으니까요. 그래도 동생을 지켜줄 친구들이 많아서 참 다행이었어요. 물론 다행이라고 해서 당하고만 있을 생각은 아니었죠. 저와 남편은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추악한 장병구가 저희 부부에게 빌미를 주었죠. 통신사 직원이라는 지위를 불법적으로 이용해 동생의 바뀐 휴대폰 번호를 알아내었고 먼저 연락을 해온 것이죠. 저와 남편은 쾌재를 불렀어요. 동생 명의로 된 휴대폰은 사실 저희 부부가 들고 있었거든요. 동생에게는 친구 명의의 휴대폰을 하나 개통해 임시로 쓰게 해두었고요. 저희는 장병구에게 연락하지 말라는 단답을 남기고는 번호를 바꾸었습니다. 그러기 무섭게 장병구가 또 번호를 알아내 연락을 하더군요. 연락하지 말라는 단답과 번호를 바꾸기가 열 번쯤. 마침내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며칠 뒤 장병구는 세련되고 젊어 보이는 차림이라고 생각했는지 팔십 년대 촌스러운 청청 패션을 쫙 빼입고 신이 나서 집을 나섰더군요. 저희 동생으로부터 만나서 얘기하자는 문자를 받았기 때문이었죠. 그날의 약속을 데이트쯤으로 착각했던 모양입니다. 아주 잘된 일이었죠. 그 문자는 저희 부부가 보낸 것이었으니까요. 장병구가 가발을 휘날리며 해벌쭉 약속 장소로 도착하는 순간 대기하고 있던 카메라들의 플래시 세례가 장병구를 향해 일제히 불을 뿜었습니다. 장병구는 겁에 질려 포토라인에 선 범죄자 마냥 쪼그라들었고 그런 장병구를 향한 기자들의 비난과 조롱이 쏟아졌어요. 사돈처녀에게 치근덕거린 것이 사실입니까? 우호해하지 마세요. 사랑입니다, 사랑. 사진 찍게 얼굴 좀 가리지 마시고 본인의 행동이 쪽팔린 줄은 아시나요? 거참, 사랑한다니까요, 순수하게. 당사자가 아니라던데요. 더러워 죽겠다던데요. 장병구 씨가 한 행동이 범죄라는 거 인정합니까? 어, 저, 그...
쪼그라들다 못해 체면이고 나발이고 울먹이기 시작하는 꼴이 꼴사납더군요. 하지만 거기서 멈출 생각은 추호도 없었죠. 그럼 정신병원에 진료받으러 갈 생각은 없으신가요? 오늘 패션도 딱 정신나간 노인네 차림인데. 이러지 마세요, 제발. 이거 나름 메이커. 하, 제가 무슨 죄를 졌다고 이러십니까? 딸뻘되는 여성에게 치근덕대놓고 잘못이 아니라고 하셨는데요. 그럼 스스로가 당당하다면 이 사실을 기사를 내도 되겠습니까? 살려주세요. 그 말을 끝으로 그놈은 줄행랑을 쳐버렸습니다. 얼마나 급했던지 휙 날아가 버린 가발을 챙겨갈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채로요. 저와 남편은 장병구가 버려두고 간 가발을 똥유지 집는 것처럼 오만상을 찡그리며 두 손가락으로 집어 쓰레기통에 처박았습니다. 그리고는 기자들의 앞으로 나섰어요. 당연히 기자들은 기자들이 아니었고 약속 장소도 기자회견장이 아니었죠. 다들 동생의 친구들이었죠. 동생을 지켜주기 위해 저희 부부의 부탁을 들어준 고마운 친구들이었어요. 저와 남편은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은 금액을 친구들에게 전했습니다. 혹시 친구들이 부담스러워할지도 모르니 나중에 동생과 같이 맛있는 거라도 먹으러 다니라고 하면서요. 기자회견을 마친 저와 남편은 다음 계획을 위해 찢어졌어요. 저는 친구들이 찍어둔 사진 파일들을 인화했고 그 길로 시댁에 쳐들어갔습니다. 그놈은 제가 도착할 때까지도 자기 엄마의 품에 안겨 흐느끼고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동정 따위 베풀어줄 이유는 없죠. 쓰레기 모자와 마주하기 무섭게 그들의 낯짝에 사진들을 던졌어요. 귀싸대기 때리듯이 아주 찰지게요. 사진을 본 쓰레기 모자는 아연실색이 되더라고요. 그 사진은 추잡스러운 장병구들로 가득했습니다. 촌스러운 청청 패션으로 약속 장소에 해벌쭉 들어와서 가짜 기자들로부터 각종 비난과 조롱을 당하며 범죄자처럼 쪼그라들었던 모습 그대로요. 마침내는 꼴사납게 줄행랑 치면서 가발까지 휙 벗겨지는 장병구까지 모두. 그 사진들에 아연실색한 쓰레기 모자의 낯짝이 얼마나 우스꽝스럽던지 혹시 오줌은 안 지렸나? 궁금하더라고요. 이럴 줄 알았으면 요실금 기저귀라도 가지고 올 걸 그랬다 싶었습니다. 축하해. 당신들 오늘부로 대한민국 공식 쓰레기 되게 생겼어. 그럼 여긴 집이 아니라 쓰레기통이 되는 거네. 이것이 보자 보자니까 시애미 앞에서 버릇없이?
큰 소리 칠 상황이 아닐 텐데 지금. 하긴 눈치가 있으면 지들이 사람 새끼 아니라는 거 진작에 알아먹고 치근덕거릴 일도 애초에 없었겠지. 그깟 겹사돈 하나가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이렇게까지 사람을 비참하게 만들어. 비참? 착각하지 마. 아직 시작도 안 했어. 기사 나가면 그때부터 시작이지. 순간 쓰레기 모자가 무언가를 깨달은 모양인지 바닥에 널브러진 사진들을 급히 주워 찍기 시작했습니다. 가소롭더군요. 나이 오십 처먹고 다 쉬어 터진 찬밥꼬라지라 무식해서 모르는 모양인데 사진은 수천 번이고 다시 뽑으면 그만이야. 아, <laughs> 그러니? 아, 이거 참 미안하게 되었어. 용서해 주렴. 당신들 같으면 이게 용서가 될 일일까? 아, 그래. 말만 하렴. 뭐든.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기사 나가는 거 막아주겠니? 쓰레기답게 쓰레기처럼 쓰레기통에 처박혀서 없는 것처럼 지내. 다시는 나랑 내 동생 앞에 얼씬도 하지 말고 당신 둘째 아들도 없다 생각하면서 찌그러지라고. 내가 원하는 건 그것뿐이야. 그래, 그러자. 약속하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고하는데 나는 거리에 쓰레기가 버려져 있다고 피해가는 쪽이 아니야. 오히려 싹 갖다가 치워버리는 쪽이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똥 뿌리는 쓰레기라면 더더욱 확실하게. 혹시 몰라서 참고하시라고. 마침 자신의 임무를 마친 남편이 도착했습니다. 남편은 가지고 온 종이 한 장을 장병구의 가슴팍에 거친 손으로 안겨주었습니다. 그 종이를 본 쓰레기 모자는 사색이 되었어요. 남편은 저의 동생과 함께 곧장 경찰서로 이동해 아주버님을 고소했죠. 통신사 직원의 지위를 이용해 동생의 개인적인 정보인 전화번호를 불법으로 알아낸 혐의였죠. 그래요. 남편이 가져온 그 종이는 저희 동생이 아주버님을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고소했다는 고소 접수증이었습니다. 망연자실한 쓰레기 모자는 한숨만 퍽퍽 내쉬었고 모든 작전을 성공한 저와 남편은 쓰레기통을 유유히 빠져나왔습니다. 장병구 씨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벌금형 처분을 받았어요. 그 사실이 직장에 알려진 탓에 해고 처리되어 지금은 백수 신세가 되었답니다. 그러는 한편으로 혹시나 저와 남편이 마음이 변해 그날의 사진과 기사들을 온 세상에 공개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에 시달리면서 지내고 있어요. 평생 안 알려줄 겁니다. 죽을 때까지 노심초사하면서 살라죠. 사랑하는 내 동생에게 불안한 시간들을 안겨준 것에 대한 벌입니다. 누구든 원치 않는 지나친 관심은 그 사람에게 괴로운 시간이고 또 범죄라는 것도 알았으면 좋겠네요.
저는 삼십 대 중반, 동생은 이십 대 중반이 되었어요. 동생은 몹쓸 사건들을 겪었으면서도 대학을 조기 졸업했고 저희 부부와 잠시 함께 지내는 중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야 한시름 덜었어요. 언니인 저의 사랑보다 더 깊은 사랑을 아낌없이 줄 남자가 동생에게 생겼거든요. 좋지 않은 일을 겪은 동생이 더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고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저의 긴 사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들어주신 분들 항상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